<laughs> 어, 그냥 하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둘,
무릎 보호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오! <laughs> 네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오.
네, 다섯, 여섯, 일곱,
오! 나이스.
이거 그냥
아, 맞아요. 그러니까 아니 일단 가를 딱 펼쳐.
십, 십일, 십사, 십오,
십이, 십육,
아!
십일, 십사, 십오,
십이,
아!
사십, 이십,
이십팔.
아! 아!
진검승부!
소주 한 잔 드셨다.
삼,
육, 오, 삼, 육, 오.
일, 이, 사, 오, 칠, 팔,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오, 십칠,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누구야?
아! 아, 역시 술을 안 마시니까 맨정신이니까 빨간장 하겠습니다.
아, 반칙입니다 이거. 반칙이야. 술 안 마시면 반칙이야. 술 안 마시면 반칙이야 이거. 술 마셔야지 그래. 나, 나 술 마셔서 난 떨어졌는데.
자, 갑시다. 소영 씨부터.
슴새과 그 봅니다. 슴새과.
뭐예요?
슴새과 사진은 참 나와요.
오. <laughs> 뭐예요?
조류 슴새목의 한 과.
와. 어스! 어스!
코미테.
대령. 상호군.
정답! 겨울왕국.
어?
정답. 발레.
땡.
정답. 피겨스케이팅.
땡. 아, 왠지 그거다.
엘사?
땡.
어? 저, 저걸 어떻게 맞춰?
보고 있어요. 와. 비.
비.
오스!
띠띠!
난데?
띠띠!
아.
내가 맞춰준다.
정답! 바람의 파이터.
어.
정답 문희준. 어! 정답!
정국이.
아!
오?
대박! 대박! 대박!
와. 어? 오!
어, 정답! 슈퍼마리오!
아니! 아니, 아니! 도대체 이게 뭐, 아, 잠깐만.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어?
정답 세스코.
어?
경찰 저를 먹겠습니다.
에헤이!
어, 여기 좀 제일 많다. 여기 마피아인 거. 나 진짜 마피아 아니다.
잠깐만. 어, 나 기분 나쁠라 그래.
모두 조용히 하고 하루가 왜 이렇게 빨라?